뒤에 배경이 안 보여.
응.
그렇지만 남겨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스마일. 오케이. 잘했어. 가자. 이 서울이 쭉 보여야 되는데 아주 힐끔힐끔하게 미세먼지 때문에 안 보여. 그지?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이게 하늘만 보면 날씨가 좋아 보이는데, 근데 시야가 안 좋아. 또 다음에 올 때는 한번 날이 좋을 때 한번 와봅시다. 그래서 시내를 한번 봐야지. 지금은 쪼건가? 쪼게 롯데타워인가? 아씨, 모르겠다.
여기는 쉼터구만. 싹 그냥.
그늘 쉼터가 만들어져서 좋다.
응.
그지?
벤치들 쫙 놔놓고.
서문 앞에서 촬영합니다.
응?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 들어온 거 보니까 차가 있는 거 보니까 완전 사찰이 많네.
응.
목탁도.
목탁소리 들린다. 똑똑똑똑 똑똑 똑똑똑똑똑똑. 지금 안방만 할까?
우리 네 식구가 살 때 그 안방에서, 지금 안방 크기에서 살았잖아.
그러니까 방도 그렇고 거의 지금 우리 안방 정도 된다고 봐야 될걸?
그러니까 그 정도 논까지 들어갔었으니까
그럼
안방만, 씨, 차가 일로 와.
절 들어가는 절 길 없던데?
와, 차가 여기.
에? 절 길도 여기 차 들어가는 길이 없던데?
그러니까. 이거 녹화 중이야. 하늘 좋다. 봐봐. 맞지? 하늘 좋지. 하늘 좋지.
응.
하늘 봐야지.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은 날씨야. 근데 정작 미세먼지는 엄청 많고. 조금, 조금 보이네. 조금. 엄마 소년 시절 왔다고 했었구나. 어릴 때 왔다고? 난 기억이 없는데? 엄마 결혼 전에 왔다고 했어.
하.
해설사가 다녀? 족구대회라도 할 것처럼 시끌시끌하네.
음식점인가 보다? 뭐 단체 맞네. 뭐 볼 차는 거 족구 맞지?
응.
맞네. 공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 단체 스포츠는 족구야.
제 몇 명이야? 6명이야, 5명이야, 지금.
송림정이라는 음식점인가 보다. 단체로 빌려서 했나 보다. 모임이 있나 보다.
30년 전 어머님.
4, 5 중에 우리 여기 1코스 장수의 길 다녀왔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또 저기 남한산성 이 비석 앞에서 사진 한번 찍어야지. 오케이.
아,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 현재 시간은 11시 5분. 이제 등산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이 강동구에 있는 나주 곰탕집에 갑니다. 예정 도착 시간은 11시 41분. 배 고파 안 고파? 고파? 이거 먹을 때 김치와 깍두기를 곰탕에 넣어 먹으면 맛있대. 빨리 나왔다. 벌써 나왔어? 간이 맞을라나? 건더기는 맞네. 여기 봐봐. 엄마. 여기 봐봐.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많이 먹으니까 보기 좋다. 천천히 먹어. 엄마 입맛에 맞나 보다. 입맛에 맞아? 괜찮아? 닦으면서 먹어. 나주곰탕을 먹고 이 건물 공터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맛은 어땠습니까?
괜찮아.
괜찮았어요? 아빠도?
괜찮아? 먹을만?
잠깐만, 잠깐만. 이 고춧가루.
너가 엄마가 말씀 없이 잘 먹어서.